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아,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광야의 양식이란 말씀으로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사흘 만에 갈증 때문에 원망했던 그 백성들이 신광야에서 먹거리가 동이 나자 또 모세를 원망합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양식으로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만물을 창조하시고 피조물의 필요를 공급하시듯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삶을 돌보십니다. 땅의 생명들은 모두 하늘에서 오는 양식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매일 숨쉬고 마시고 먹는 것이 모두 궁극적으로는 하늘로부터 오는 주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신뢰하는 기도로 아침을 열고 감사하는 기도로 하루를 닫는 복된 일상을 살아가십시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만나는 일용할 양식입니다. 광야의 백성은 하루 양식을 매일 거두어야 합니다. 많이 거두고 쌓는 것은 주님을 믿지 못하는 태도입니다. 쌓아둔 만나를 상하게 하신 주님의 뜻을 깊이 새기십시오. 날마다 구하고 날마다 거두고 날마다 감사하는 삶이 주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성도의 일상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루의 양식과 부족함 없는 일상에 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